안녕하세요. 한스키친입니다. 오늘은 매콤한 오리 불고기를 만들겠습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오리 600g, 부추 150g, 깻잎 10장, 대파 하나, 양파 하나, 당근 50g, 다진 청양고추 5개입니다. 양념장은 고춧가루 3큰술, 고추장 2큰술, 올리고당 2큰술, 매실청 2큰술, 간장 2큰술, 굴소스 1큰술, 마늘 2큰술, 생강가루 반 큰술, 된장 반 큰술, 미림 1큰술. 소개는 다 됐습니다. 오리고기가 누린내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밑간을 할 겁니다. 아까 청양고추 다진 거 있죠? 그거를 먼저 밑간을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20분 동안 재워주세요. 20분 동안 재워줄 시간에 야채 썰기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4cm나 5cm, 4cm나 5cm 정도 이렇게 썰어주세요. 또 양파는 채 썰기인데 약간 굵게 이렇게 굵게 썰어주세요. 깻잎은 이렇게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이렇게 채 썰은 같이 이렇게. 당근은 반달 모양으로.
대파는 어슷어슷 썰게 해주시고 이렇게 총총총 이렇게 썰어주세요. 그 야채는 다 썰었죠? 그 다음에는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양념장, 고춧가루, 양념들은 계량 해놓은 양념들입니다. 고추장, 올리고당, 이렇게 섞어주세요. 20분 청양고추로 재워놓은 거 있죠? 그거로 양념을 이렇게 묻혀주세요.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후추 한 꼬집을 두세요. 후추. 이렇게 양념장으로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서 10분 동안 재워놓으세요. 재워놓은 오리고기를 돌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볶아주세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양파, 야채를, 당근, 이렇게 깻잎하고 부추는 뭐 살짝만 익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그때 야채를, 전 깻잎, 양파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이제 나중에 부추를 넣을 겁니다. 기름 좀, 참기름 이렇게 통깨 이렇게 뿌려주세요.
매콤한 오리 불고기 완성입니다.